옷장 정리가 고민이라고 하셨는데요. 어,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오늘의 문제적 공간, 의뢰인의 옷장을 살펴보러 가는 살림요정.
네.
사용하는 옷장인데
옷장 문이 열리고 살림요정 눈에 먼저 띈 것은?
아, 네. 어, 아구. 여기는 어, 옷무덤을 왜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는 빨래, 네. <laughs>
<laughs> 어?
여긴 진짜 정리해도 일주일 만에 다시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음, 보니까 이제 세탁을 해서 그대로 좀 쌓인 옷들인 것 같아요.
빨래된 옷이 그냥 들어오고.
이건 수영, 어, 수영복이랑.
네네, 맞아요.
어, 네네네. 원피스류가 많으시네요.
네, 원피스를 좋아해요.
어, 네네. 또 보여주세요.
네, 이쪽도, 이쪽은 이제 대부분 겉옷.
아, 겨울 외투류?
네네.
네.
또 다른 옷장을 살펴보는데요. 이곳은 나름대로 정리가 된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옷장을 살펴보며 문제점을 진단하는 살림요정. 긴 옷과 짧은 옷이 중구난방으로 수납. 출근 준비할 때마다 옷 찾느라 진땀을 뺀다고 하는데요.
어, 이, 이렇게 한 통, 두 통, 세 통, 세 통을 의류로 쓰고 계신 거네요? 네. 음, 네네.
의뢰인이 의뢰한 공간은 세 칸의 옷장. 세 칸의 옷장에 가득 들어있는 옷들. 이 정신없는 공간 속 살림요정이 발견한 문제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구역에 맞지 않은 의류가 좀 어, 많이 뒤섞여 있어요. 주소지를 맞추어서 롱장에 갈 긴 옷들은 롱장으로 보내고 하프장에 남길 옷들은 남기고 옷장의 생김새에 맞는 그 용도를 좀 활용할 수 있는 어, 그 문제점을 첫 번째로 꼽고 싶고요.
첫 번째 문제점, 옷장에 생김새와 상관없이 엉망으로 정리되어 있는 옷들.
두 번째 문제점은 세 통의 옷장에 막 분산되어 있어요. 너무나 우후죽순으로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 번째 문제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문제점, 세 개의 옷장 여기저기 뒤죽박죽 섞여 있는 옷들.
어, 이 옷장의 형태에 맞게끔 어, 지금 약간 정리를 못하고 계셨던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제가 그거에 맞게끔 정리를 좀 진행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거 약간 두꺼운 것부터 주세요. 여기부터. 네.
정리의 기본은 공간 비우기. 일단 옷장 곳곳에 잠자던 옷들을 모두 꺼내 옷장을 비워냅니다.
여기는 겨울 외투, 롱 외투고, 겨울 짧은 외투, 겨울 간절기 외투, 요거는 가디건, 요거는 니트, 그다음에 여기는 원피스, 그리고 저기는 블라우스 셔츠, 저기는 면티, 여기는 바지, 반바지, 치마.
여기는 옷걸이를 다 분류를 해서 이런 식으로 다 이제 군집이 끼리끼리 됐어요. 저희 이제 분류를 해서 다 이렇게 군집되어서 끼리끼리 이제 모여놨으니까 좋은 자리로 이제 다시 들어갈 건데, 옷걸이가 지금 원목 옷걸이 좋은 게 있더라고요. 모직이나 이제 한겨울 코트 무겁잖아요. 무겁고 좀 부피감 있고 힘을 받아야 되니까 이 원목 너무 좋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요거는 얇잖아요. 이렇게 얇은 아이들은 굳이 원목을 쓸 필요가 없어요. 요렇게 두 가지로 분리를 할게요.
두꺼운 겨울옷은 원목 옷걸이에, 가벼운 옷은 일반 옷걸이에 걸어서 정리해주는 것이 포인트. 살림 정리의 기본은 안 쓰는 물건 버리기. 안 입는 옷은 과감히 버려줍니다. 버릴 옷은 버리고 가지런히 정리된 옷들, 이제 정리만 하면 되는데요. 새 집처럼 깨끗하게 비워진 옷장, 과연 이 공간이 어떻게 채워질까요?
긴 장이 두 개가 있는데 의류가 대체로 다 길어요.
네네.
어, 겨울 외투류랑 가디건이랑 이런 베스트류를 저 안쪽 코너에다가 주고 싶고, 저쪽 또 긴장 한 통은 원피스로 아마 꽉 찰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쪽 어, 외투류랑 있는 모아있는 이 옷들을 저랑 같이 한번 가서 어, 넣어볼게요.
네. 네.
먼저 안쪽에 있는 옷장에 겨울옷을 정리하는데요. 옷을 거는데도 요령이 있답니다.
지금 저희가 정돈 없이 그냥 걸린 게 쭉 올라왔잖아요. 지금 이렇게 들어간 상태 그대로 보게 되면 아까 제가 처음에 왔었을 때 그런 상태랑 별반 다르지 않게 보일 거예요.
네네.
두꺼운 패딩 종류를 끝으로 모는 거죠. 같은 재질감을 요렇게 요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아까 똑같은 공간에 똑같은 옷인데 탁 열었을 때 눈이 금방금방 가서 어, 내, 음.
음, 고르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네네.
작은 차이로 쇼룸처럼 정리된 옷장, 이게 바로 살림요정의 마법입니다. 첫 번째 솔루션, 소재별로 옷을 분류해 정리하라.
그 다음에 롱장은 제일 내 옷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원피스.
네네.
그 아이들로만 그냥 꽉 찰 것 같아요.
네.
한번 원피스 넣어볼까요?
네네.
길이가 긴 원피스는 공간이 넓은 또 다른 긴 옷장에 정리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그냥 정리한다면 살림요정이 아니겠죠?
일단은 팔 길이별로 저는 일단은 먼저 붙이고 움직일게요.
일단 팔 길이별로 원피스를 모아 걸어줍니다.
지금 계절이 겨울이니까 민소매 입을 일이 없잖아요.
네네.
요 정도 해서 지금 계절을 입는 게 편하죠.
맞아요.
이까지 끝까지 당기는 것보다.
네네.
그럼 여기는 요런 민소매 한여름 거가 들어갈게요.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은 옷장의 사각지대에 배치해 최적의 동선으로 정리합니다.
저희 이제 제일 많은 종류를 차지하고 있는 원피스. 어, 이 통이 원피스로 그냥 꽉 차서 내가 어, 제일 그 편안하게 입는 의류잖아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지금 팔 길이별로 이렇게 막 쭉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원피스의 섹션 끝났고,
정신없이 꽉 찼던 옷장이 계절과 맞게 정리돼 동선을 최적화한 원피스 전용 옷장으로 변신했습니다. 두 번째 솔루션. 같은 종류의 옷도 팔 길이별로 정리해 동선을 최적화하라.
저희 이제 하프장이라고 하죠. 상부와 하부에 옷봉이 각각 두 개가 이렇게 달려서 하의랑 상의랑 걸려있는 어, 상하부장을 쓸 수 있는 하프장을 또 이제 넣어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앞에서 배운 두 솔루션을 활용, 소재별, 팔 길이별로 나눠서 수납합니다. 이때 바지는 하단에, 상의는 상단에 배치해주세요.
소재별로 나누거나 컬러별로 나누거나 계절의 두께별로 아니면 팔 길이별로 나누게 되면 내가 그렇게 찾아 입을 때 그 자리 위치가 내가 암묵적으로 계속 쓰면서 인지를 하시게 돼요. 내 옷이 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환경이 조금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너무 좋아요.
네.
일단은 뭐가 어디 있는지 다 알겠어요.
음.
제 옷이 다 보여서 너무 좋아요.
그쵸. 그렇죠.
네.
내가 오늘 요 브라우스를 입고 싶었어, 어제 생각에. 요 브라우스를 입었을 때 쭉, 아, 나 이 바지랑 요렇게 코디를 해야지 하고 한 통을 열었을 때 코디가 될 수 있는, 계절이 바뀔 때 옷을 다 드러내서 또 정리를 하고 이러한 일이 없이 주소지를 한번 제대로 주워 놓으면 그대로 쭉 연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하프장의 형태가 될 거예요.
다양한 옷들이 섞여 블랙홀 같던 옷장이 출근 시간, 동선까지 완벽한 사계절 옷장으로 변신했습니다.
다 끝내고 이렇게, 어, 내 옷들이 이렇게 다 공간에 다시 들어가는 어떤 느낌이 어떠셨는지.
너무 정리가 일단 잘 돼 있고요.
네.
그리고 그동안 뒤죽박죽 엉켜있던 옷들 정리하는 방법, 또 한눈에 찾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공간 활용이 좀 못했던 것들 정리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이제 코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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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해보겠습니다. 유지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정리 잘해주셔서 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믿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